네, 안녕하세요. 언터처블에서 서이라 역을 맡은 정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보면서도 촬영장에서 다른 배우분들이 연기하는 선배님들이 연기하시는 것들을 보면 현장에서도 정말 재밌거든요. 그래서 드라마로는 어떻게 나올까 정말 저마저도 기대가 많이 되는 작품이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많이들 찾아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언제 해야 되나 계속 마음을 졸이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laughs> 경찰 관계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언터처블 정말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11월 24일입니다.
네, 오늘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불미스러운 일이 좀 있었는데 그 덕분에 저는 오늘 군대 고참을 만났어요. <laughs> 군대 고참이 <laughs> 그 옷을 입고 이렇게 들어와서 같이 사진 찍자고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삶은 뜻하지 않은 순간에 이렇게 어떤 인연과 특별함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드라마도 여러분들 삶에 뜻하지 않은 순간에 찾아온 한 줄기 어떤 충격적인 드라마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